오랜만에 나오신 이 김현정 의원께서 어, 이재명 후보의 행보를 먼저 좀 얘기를 해주세요. 오늘 행보.
네, 뭐 이미 이재명 후보는 경청투어를 통해서 전국을 한 바퀴 돌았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저기 공식적인 이제 지역별 유세를 하고 있는 중인데
예.
네.
이번에 이제 경기도 이제 오늘 서부 쪽에 이렇게 도는 일정이었는데 그 일정에 따라서 하는 거라고 보고 이제 당연히 이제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 하면서 검증된 행정력으로 지금 유력한 대선 후보의 반열에 오르지 않았겠습니까?
예. 음.
그래서 누가 봐도 경기도는 이재명 후보의 정치적 고향이기도 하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 많은 이제 힘을 얻을 것이라고 보고요. 또 이제 오늘 그 경기도의 유세 일정 외에도 첫 저 생애 첫 투표를 하는 만 십팔 세 고삼 학생들과의 이제 간담회도 했거든요.
네. 음.
그거를 통해서 이번 대선의 의미에 대해서 좀 공감대도 형성하고 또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 그런 첫 유권자들과의 그런 표 확산 이런 좀 생각도 같이 곁들여서 한 것 같고요.
음. 네. 음.
그 만 십팔 세의 첫 유권자들이 이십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음.
어쨌든 대선은 막판으로 갈수록 이제 초박빙 상태로 갈 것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 입장이 어떤 건지를 좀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뭐 오늘 기자들의 질문에 그렇게 얘기했죠. 오래전 일이라서 정확히 기억은 안 나고 중요한 것은 부정선거가 있었다라는 거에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우려를 이야기한 것이다라고 얘기한 것이죠.
음. 예. 음.
근데 전 여기서 먼저 이준석 후보가 그, 그 계엄에 반대하고 탄핵에 찬성했던, 그리고 지금도 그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탄핵안을 넘지 못한다는 걸 비판하는 후보라면 당연히 김문수 후보한테 십이 삼 불법 비상계엄의 원인 중에 하나였던 부정선거에 대해서 질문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후보한테 질문한 거에 대해서는 대단히 실망스럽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지 않을 수가 없고 이 내용과 관련된 본질은 그겁니다.
예. 음. 네. 음.
그럼 이천십이 년, 이천십칠 년도에 이, 저 이재명 후보가 했던 그 에스엔에스 쓴 글 때문에 뭐 불법 비상계엄을 저질렀습니까? 내란을 했습니까? 그런 건 아니잖아요.
네.
자기가 주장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의 문제는 윤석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이 그 저 부정선거 망상에 빠져서 십이 삼 불, 저기 비, 불법 비상계엄을 저지르고 내란 행위까지 했다는 이것이 본질 아닙니까?
음. 네.
그거에 대해서 그 주장을 하고 비판을 해야 되는 것이고 또 부정선거와 관련된 것은 그동안에 선관위에서 시스템을 보완하고 이런 등등 그리고 또 각종 법원의 판례를 통해서도 부정선거는 불가능하다는 것이 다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 주장은 이제 성립하지 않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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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그 당시에는 그런 주장으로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났, 안 났기 때문에 그렇게 발언 안 했겠죠.
음.
그래서 오늘 기자들의 질문에 명확하게 정확히 기억이 안 났다고 밝힌 거죠.
음.
만약에 그 정확히 기억났으면 그까지 포함해서 아까 말한 그 방점을 찍힌 그것까지 설명을 했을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김문수 후보께서 명확하게 입장을 밝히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어떤 입장을요?
어떤 면에서 어떤 입장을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부정선거 관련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제 부정선거 관련된 다큐를 봤잖아요.
예.
네.
음. 그다음에 이제 그거 관련해서 발언을 하셨는데 부정선거의 뭐 음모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철저하게 밝혀내겠다.
네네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때 저희가 이제 중도라든지 기본적인 국민들의 상식에서 봤을 때에는 김문수 후보가 그거 관련된 얘기를 하면 국민의힘에서도 다 비판적이었잖아요.
예.
그거에 대해서. 그러면 명확하게 비판적인 입장을 딱 그 해주면은 그런 논란들이 없을 것인데 계속 애매한 태도를 갖고 가니까 두루뭉실 넘어가니까 계속 그런 비판들이
아니 그런데
애매한 태도로 한동훈 후보가 돕는 거야, 안 돕는 거야, 뭐 이런 얘기도 뭐 하는 분들도 있고 밖에서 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제기되는 거죠. 네. 일단은 가장 큰 원인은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김문수 후보 측에서 음. 진정성 있게 도와줄 명분을 주어지지 않고 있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오히려 문제는 김문수 후보 측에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동훈 전 저 후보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조건을 걸었었거든요.
예. 예.
세 가지 조건이 불법 계엄에 대해서 인정하고 윤석열과 김건희와 절연하고 그리고 자유통일당과 가까이 하지 마라.
예. 음. 음.
이 세 가지를 조건을 걸었는데 사실 탈당 외에는 이렇게 성취된 게 없거든요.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후보가 지금 이제 지원 유세에 나선 것은 당내 비판이 너무 이제 빗발치니까 그거에 대해서 알리바이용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음.
저희 저희도 총선 때 보면 경선했던 후보들이 음. 그 경선에 도와주지 않, 저 본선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나중에 당에서 불이익을 당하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위해서 면평으로 이렇게 이제 그 투표 뭐 한 이삼 일 정도 나, 나와 갖고 시, 저 신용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그런 차원에서 이제 한, 저 한동훈 전 후보는 이제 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보는 것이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가 단일화에 대해 적극적이라고 하는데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도 한, 음.
음.
그 한동훈 전 후보도 마찬가지지만 대선 이후에 이 이유를 지금 이제 도모하면서 이렇게 행보를 하는 것 같은데 안철수 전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내 세력이 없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단일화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의 이제 뭐랄까 존재감을 높이려고 하는 그런 생각 같고요.
음. 음.
홍준표 전 후보 같은 경우에도 이미 뭐 그 세 차례 걸쳐 사기당했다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이나 쌍권 등에 대한 분노가 지금 상당히 높은 상태 아닙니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대, 저 대선 전까지 선대에 합류하지 않겠다라고 선언도 한 것이고, 그래서 결국은 이 문제를 이제 풀려고 하는 그 풀려고 하면 그 뭐 친윤 의원들이라든지 그 김문수 후보 측에서 그분들이 저 하학적으로 결합할 수 있는 명분들을 만들어주지 않으면은 쉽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음. 음.
한 말씀만 드릴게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이제 짧게 해주십시오.
예, 지금 우리 김성열 대변인이 얘기하고 이준석 후보도 절대로 단일화하지 않겠다고 하잖아요.
음.
그런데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뭐 이렇게 그 뭡니까 저기 공동정부 제안도 하고 이거 전부 공직선거법상 후보 매수와 그 이해유도죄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어, 예, 제안도 했죠. 국민경선도 있고, 예.
그걸 고발을 하세요. 그러면은 그 명확하게 국민들한테 그리고 기자회견 통해서 명확하게 나는 단일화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딱 하면 되지
음.
저희는 저희는 어제 이재
않겠습니까?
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발상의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 같은데 짧게 어떻게 반박하시겠어요?
아, 일단 저도 뭐 보도 보고 안 것이라서 당내에서 공감대가 형성된 건 전혀 아니고요.
네. 음.
이재명 후보께서 그래서 빨리 이제 수, 저 정리를 하신 것 같고 잘하신 것 같고 저도 뭐 대법관 수를 늘리는 거에 대해서는 다양한 이제 사회의 가치관 같은 거를 반영할 필요가 있다는 차원에서의 필요성은 있지만 법률심이기 때문에 뭐 비법조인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의견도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서 이 법은 추진되기는 어려울 것이다라고 저는 자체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음. 예. 음. 네. 네.
다만 이제 이런 비판들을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무리 많은 비판들을 하더라도 불법적 비상계엄과 내란행위 한 것보다의 더 큰 비판은 할 수 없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